키린이 키린이 친구들 안녕. 오늘은 꽝없는 추억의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상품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일 등 우승 인터넷 문화상품권, 핫생 미나인형, 독서왕, 손오공 크롬 에반 사이클론, 그 다음에 선생님 브롤 가방고리대, 규칙, 병뚜껑 컬러 피규어, 강당하고 연필은 럭셔리 이어캡, 질문하고 함성은 사각 볼펜, 당첨 없으면 물풍선을 주신다고 하네요. 얼마 없는데요. 이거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뜯어봅시다. 자, 첫 번째, 과연 낱말. 아, 없네요. 물풍선. 제가 처음 본 상품이 미나인형하고 손오공이거든요. 이거 두 개 좀 뽑아봤으면 좋겠는데 없을지도 몰라요. 자, 책상. 책상은 아, 없다. 물풍선. 이거 설마 다 올꽝 아니야? 아니겠지? 자, 이번엔 함성. 함성은 아, 볼펜. <clears throat> 제발 제발 제발. 기록. 자, 기록은 물풍선이네요. 밑에 이쪽도 뜯어주고. 시계. 아, 야, 물풍선. <laughs> 어, 나와야 되는 이름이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. 함성. 아, 함성이 많이 나오네. 볼펜. 그 다음에 여기 강당. 아, 럭셔리 이어캡. 그나마 새로 나온 게 럭셔리 이어캡이다. <laughs> 연필. 아, 또 럭셔리 이어캡. 그 다음 여기. 자, 그림자. 아, 그림자는 물풍선. 자, 좀 새로운 게 나와라 제발. 강당. 아, 이어캡. 여기 여기 질문. 아, 오, 볼펜. <laughs> 자, 이제 네 개 남았어요. 네 개. 어느덧 네 개 남았는데요. 자, 그림자. 그림자는 물풍선. 자, 그 다음에 여기 연필. 아, 이렇게 이쪽. 자, 낱말. 아, 낱말은 물풍선. 그 다음 자, 규칙. 아, 병뚜껑 컬러 피규어. <laughs> 다 뽑았는데, 아, 요것만 좋은 게 낫네 일단. 아, 여기는 이미 다 나갔던 거였나봐요. 그래서 일단 뽑은 것들을 아, 이 정도니까 바로 <laughs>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총 열일곱 개 뽑았고요. 당첨 없음이 여덟 개 나왔네요. 물풍선. 이거 먼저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풍선 여덟 개.
여덟 개.
네.
음, 아, 여, 여섯, 여섯,
음, 네. 럭셔리 ear cap 네 개요. 아, 이거예요? <laughs> 오, 아, 전에 뽑아봤었구나. <laughs> 마지막으로 규칙은 병뚜껑 컬러 피규어네요. 자, 네, 끝났습니다. <laughs> 일단 다 뽑았고요. 오늘 판게임을 다 뜯어서 나온 상품이 이거고요. 자, 럭셔리 ear cap이네요. 이것도 전에 한번 뽑아봤었는데요. 오, 되게 다양한 ear cap들이 엄청 많아요. 뭐 포도송이 같이 생긴 것들이 많은데요. <laughs> 아, 일단 이렇게 네 개 뽑았고요. 그 다음에 물풍선도 여덟 개, 그 다음에 사각 볼펜도 네 개, 아, 그 다음에 이거, 이것도 다른 문방구에서 한번 뽑았었죠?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또 볼게요. 요번에 뽑은 건 방아깨비인가? <laughs> 어, 아마 방아깨비 같은데 여치류인가? 어, 이 변뚜꺼 피규어를 뽑았습니다. 곤충 뽑았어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, 아, 오늘 이렇게 많이 뽑았지만은 아쉽게도 제가 미나 인형하고 손오공이 궁금해서 뽑아봤었는데 이건 안 나오고 제일 좋은 상품인 피규어 나왔습니다. 아, 오늘은 모처럼 좀, 어, 많이 꽝손이었네요. 아, 아깝다. 아, 좋은 상품 뽑았으면 좋았을 텐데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 영상 때 봬요. 기뻐.